우리 이제 박인환 목사님이 어떻게 목사님이 되셨는지, 네, 좀 목사님의 개인적인 이야기도 좀 여쭙고 싶은데, 내가 목사가 돼야 되겠다 이렇게 그 마음을 먹은 건 언제부터십니까?
네.
전 좀 그런 면에서 특별한 것 같습니다.
<laughs> 뭐 얘기거리가 많으신 것 같아요.
예. 예, 저희가 이제 월남 2세거든요.
오, 그러시군요.
네.
네.
부모님 원래 고향은 평안도인데 저희 할머니 때부터 교회를 다녀서 제가 3대고 저희 아이들이 이제 4대가 되는데 어렸을 때부터 이제 교회를 어머님 따라 다녔죠.
그렇군요.
그런데 5학년 때 제가 강원도 광산촌에서 자랐는데
음.
음.
광산에 사고가 나서 이웃집 아저씨가 죽었어요.
아.
또 거의 동시에 마을로 들어오는 읍내로 들어오는 그 버스가 고개를 넘다가 굴러서 마이크로 버스가 그래서 사람이 여러 아는 사람들이 죽고 그럴 때 사람이 죽는 거구나.
네.
왜 죽지?
음. 어린 마음에.
예. 사람이 죽으면 어떻게 될까?
음.
이런 어떤 불안. 예. 사람이 죽는다는 것은 뭐고 산다는 것은 뭐냐.
어,
이런 생각이 들면서 이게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네.
친구들이 딱지치기 하고 구슬치기 할 때 저는 한쪽에서 철학자가 되어서 이렇게 머리 기고 앉은 거죠.
어.
왜 사람이 죽지?
어.
왜 사람이 사는 게 뭐지? 이러다가 좀 이상 행동을 보이기 시작했죠. 지금 생각해보면 그게 우울증 같은 거, 그런 거였던 것 같아요.
소아우울증 같은 거. 그럴 수 있겠네요.
그러니까 아유, 저 집 아까운 잘생긴 셋째 미쳤구나. 동네 사람들 수군 수군 다 들었지요.
음. 어.
<laughs> 아니, 잘생긴 얘기를 그렇게 하시면서 피식 웃고 그러세요.
<laughs>
<laughs> 어.
저는 답답해 미치겠는 거예요.
네.
그래서 그 교회 목사님이 찾아오셔서 제 머리에 손을 얹고 이 어린 것이 무슨 죄가 있습니까? 하면서
네, 네,
네.
기도해 주시고 그러면 마음이 그래도 편안해지는 것 같고, 어머니는 교회밖에 모르시는 분이고, 또 그런 분이니까 교회 가서 기도하고 성경
음.
어, 어,
보고 믿음으로 우리 이제 야, 잘해보자. 예, 맨날 그러시고 또 제가 어머니 말씀 잘 듣는 착한 어린이였으니까
음.
네.
그렇게 하면서 한 1년쯤 됐을까요? 저도 모르게 회복이 됐어요.
네, 다행이네.
네.
그러면서 제가 참 이게 제 어린 시절이 없는 거예요. 지금 생각하면 어렸을 땐 철없이 뛰어놀아야
그렇죠. 막 그냥,
그렇죠.
되는데, 그 어렸을 때 제가 아, 나도 목사가 되어서 인생이 왜 살다가 죽는지를 알아야겠다.
네. 이야.
그리고 나처럼 이렇게 고민하는 사람들의 문제를 내가 해결해 줘야겠다.
와.
야.
<laughs> 이런 생각을 했는데,
우리하고는 급이 달라요.
그러게요. 아니, 어떻게 어렸을 때 그런 생각을.
<laughs> 어,
예, 물론 이제 뭐 중고등학교를 걸치면서 이렇게 애들이 시즌이 바뀌면 야구 선수도 됐다가 축구 선수도 됐다가 대통령도 됐다가 저도 그런 과정은 겪었습니다만은 결국은
네, 예, 네, 음,
네.
결심하고 감리교 신학대학을 들어갔지요.
이야, 어, 그러니까.
저 어떻게 보면 정말 남다른, 예, 목사님이 되셨어요.
아니, 같은 목사인데 갑자기 작아지는 거 있죠, 내가.
예. <laughs> 그러게요. 엄청
<laughs>
아이고.
신기하네요.